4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 양근의 절대값이 음근의 절대값보다 크도록 하는 자연수 a의 최대값을 구한다 그러면, 자, 첫 번째 뭐야? 판별식 d가 0보다 커야 되고, 두 번째 두 근의 합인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양근이 더 크니까 0보다 커야 되고, 세 번째 알파 베타 곱한 게 0보다 작아야 되겠지. 근데 판별식은 필요 없다 그랬지. 자, 두 근의 절대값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가 되는 거야? 2a 플러스 1이 0보다 커야 되니까 2a는 마이너스 1보다 커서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겠지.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뭐가 돼? 자, a 마이너스 5가 돼서 얘가 0보다 작아서 a는 5보다 작겠지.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고 5보다 작아야 되니까 a의 범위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고 5보다 작아서 자연수 a의 최대값은 뭐가 되는 거야? 4. 4번이 정답이지. 자, 5번 보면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다를 때 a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첫 번째 뭐야? 판별식 d가 0보다 커야 되겠지. 두 번째는 절대값이 같으니까 두 개 더하면 뭐란 얘기야? 0이란 얘기고, 세 번째 부호가 서로 다르다니까 알파 베타 곱한 게 0보다 작다는 얘기지. 판별식 d는 할 필요가 없지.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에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3이 0이니까 마이너스 곱해주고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3 a 여기 마이너스지. 플러스 3 마이너스 1은 0 돼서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 또는 a는 1이란 얘기고, 알파 베타 곱한 거는 2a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다라니까 2a는 1보다 작아서 따라서 a는 2분의 1보다 작다는 거지. 2분의 1보다 작으면서 둘 중에 만족하는 거면 뭐야? a는 마이너스 3 해서 2번이 정답인 거야. 자, 6번 보면 6번은 2차 방정식이 두 실근 1보다 클 때 a의 범위를 구하라. 그러면 1보다 크니까 자, 이렇게 함수를 그어서 자, 얘를 2차 함수 이렇게 되면 아래로 올리니까 이렇게 되겠지. 두 근이 만나는데 여기가 두 근이고 그게 뭐야? 1보다 크다는 얘기야. 그럼 첫 번째 뭐야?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경계값인 f1, x에다가 1 든 값이 0보다 크다라는 얘기고, 세 번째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은 요렇게 있을 거 아니야. 축의 방정식은 뭐야? 마이너스 2a분의 b지.
자, 축의 방정식이 세 번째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2a분의 b가 뭐야? 1보다 크다란 얘기지. 자, 판별식 d는 4분의 d 짝수 공식 써서 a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크거나 같아서 <clears throat> 자, 보면 인수분해를 해야 돼. A에 a-3은 0보다 크거나 같은데, 자, 2차 부등식을 안 배웠단 말이야. 잘 보면 2차 부등식은 0보다 크잖아. 0보다 크면 얘는 항상 큰 것, 큰 값, a가 0 되는 걸로 방정식을 했을 때 3 또는 뭐가 돼? A가 0이라고 했을 때 큰 숫자보다 커야 되는 거야. 큰 숫자보다 크고 작은 숫자보다는 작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다시 2차 부등식에서 2차식으로 된 부등식에서 부등식이 0보다 크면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이렇게 답을 써야 돼. 두 번째 F1이 0보다 크면 1을 넣는 거야. 1 마이너스 2a 플러스 3a가 0보다 크니까 계산하면 a가 여기 넘어가지 마이너스 1보다 큰 거야. 자, 세 번째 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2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에 해당되는 애가 1이지 b에 해당되는 애가 마이너스 2a야. 걔가 1보다 크다는 거야. 플러스 플러스 시키고 2로 약분하면 따라서 a는 뭐야? 1보다 큰 거야. 이 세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켜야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1보다 크고 그 다음에 1보다 크고 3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0보다 작거나 같지. 그랬을 때 세 가지 직선이 돼 있는 게가 여기지. 따라서 답은 A는 뭐야? 3보다. 따라서 A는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다음 7번 가면 자, 2차 방정식의 두 실근이 1보다 작을 때 이제 그림을 그리면 자, 이렇게 생겨서 얘가 1보다 작다라는 얘기지. 자, 그러면 첫 번째 뭐야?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뭐야? 두 번째는 경계값인 F1이 0보다 크다라는 얘기지. 세 번째는 판별식, 아니 세 번째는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2a분의 b가 뭐야? 1보다 작다라는 얘기지. 판별식 쓰면 짝수 공식인 4분의 d를 써서 a의 제곱 마이너스 a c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지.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2차 방정식 인수분해 하는 거 똑같이 하면 돼. 인수분해 하듯이 똑같이 계산을 해서 부등호 때문에 a는 뭐라고 써? 해가 4 또는 a가 마이너스 1일 거잖아. 그러면 얘가 0보다 크면 얘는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어떻게 된다고? 작게 된다고. 부등호 방향이 큰 것보다 크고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게 되면 돼. 자, F1 얘가 fx라 그랬을 때 1을 대입하면 1, 2a, 3a 플러스 4가 0보다 큰 거야. 그래서 5a가 넘기면 마이너스 5가 되겠지. 따라서 a는 뭐야? 마이너스 1보다 큰 거지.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a에 해당되는 애가 1이고 b에 해당되는 애가 2a지. 자, 그게 1보다 작대. 그럼 약분하고 마이너스 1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밖에서 a는 마이너스 1보다 크지. 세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자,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고 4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는 뭐야? 마이너스 1보다 여기 크지? 크고 얘 또 마이너스 1보다 또 크지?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이 되니까 따라서 a는 뭐야? 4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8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두 근 사이에 1이 있을 때, 자, 그럼 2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어. 두 근이 이렇게 있지. 그 사이에 1이 있으면, 자, 첫 번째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무조건 있어야 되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커야 돼. 두 번째는 경계값인 F1을 대입했을 때 그게 X축 밑에 있으니까 여기 있으니까 얘가 0보다 작아야 돼. 세 번째는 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2a분의 b하고 1하고 비교하는데 축의 방정식이 여기 있을래는지 여기 있을래는지 모르니까 얘는 할 필요 없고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도 할 필요가 없고, 자, 그래서 경계값인 F1, 1 대입한 값 1 마이너스 3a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5가 뭐다? 0보다 작다만 하면 되지. 그럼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4는 0보다 작다. 2차 부등식은 방정식처럼 인수분해하면 돼. 인수분해를 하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랬을 때 아까는 이렇게 생겼었잖아. 0보다 컸지. 근데 이번엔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냐면 a는 큰 숫자, 작은 숫자 원래 이렇게 다 같다고 했을 때 얘는 부등호가 이렇게 중간에 끼인 형태가 되는 거야. 0보다 작게 되면 답이 항상 이렇게 중간에 끼인 형태로 마이너스 1보다 크고 4보다 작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자, 9번 보면 자, 2차 방정식 두 근이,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이렇게 있어. 걔가 마이너스 2하고 자, 1 사이에 있을 때 m의 범위를 구하래. 그러면 첫 번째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두 번째는 경계값인 f 마이너스 2가 0보다 커야 되고 여기 위에 있으니까 f1도 또 0보다 커야 되고 경계값이니까. 세 번째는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2에서부터 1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야. 축의 방정식이 이 두 사이에 있는 거를 만족하면 돼. 자, 첫 번째 판별식 D를 쓰니까 짝수 공식 써서 1의 제곱 마이너스 a c가 뭐야? 0보다 크거나 같지? 1 마이너스 m 플러스 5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m은 6을 넘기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지? 따라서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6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경계값 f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대입하면 4 마이너스 4 플러스 m 마이너스 5가 0보다 크니까 이렇게 없어지면서 따라서 m은 5보다 크겠네. 두 번째 경계값 f1은 1 대입하면 1, 2 플러스 m 마이너스 5가 0보다 작다. 계산하면 m 마이너스 2 넘기니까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지. 2보다 크다. 이렇게 만족하고. 세 번째 축의 방정식인 마이너스 2에다가 축의 방정식이 A에 해당되는 게 1, B에 해당되는 게 2 이렇게 되니까 1 계산하면 마이너스 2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지. 얘는 무조건 만족하니까 할 필요 없네. 그래서 이 세 조건을 만족해야 되니까 수직선상에 나타내면 자, 여기가 2, 5, 6. 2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5보다도 크고 그 다음에 뭐야? 6보다는 작네. 그럼 세 개가 동시에 만족하는 게 여기 6보다 작거나 같지. 여기 두. 그래서 답은 5보다 크고 m이 6보다 작거나 같다. 요게 정답이네. 10번 보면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있는데 두 근 알파 베타가 요 모양으로 생겼대. 그 소리는 뭐냐면 이렇게 2차 함수를 그려야 돼. 그랬을 때 이게 알파고 자 이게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2보다는 알파가 작고 베타는 1보다는 작지. 요 사이에 있는 거야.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첫 번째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있으니까 판별식 d는 0보다 큰 거야. 두 번째 경계값인 f 마이너스 2는 x축 밑에 있지. 0보다 작게 되는 거고 f1은 1보다 크잖아. 0보다 크지. x축 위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축의 방정식은 그럼 축의 방정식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모르지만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축의 방정식은 2a분의 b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할 필요 없지. 그다음에 판별식 d도 할 필요가 없고 뭐만 하면 되냐면 경계값만 하면 되는 거야. 경계값 f-2는 대입하면 4 마이너스 4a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은 거야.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3이 0보다 작으니까 2차 부등식 어떻게 한다고? 인수분해 하면 되는 거야. 똑같이 a 마이너스 3 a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데 얘가 0보다 작게 되면 해가 작은 거 1에서부터 3 사이에 이렇게 중간에 끼인 형태가 된다는 거지. 그 다음에 f1이 0보다 크니까 1 대입하면 1, 2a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1이 0보다 큰 거야. 그러면 이렇게 없어지니까 a제곱 플러스 2a가 0보다 크니까 인수분해 해야 된다 그랬지. A 플러스 2 0보다 크지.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 됐을 때 이렇게 0보다 크면 이렇게 나왔을 때 큰 것보다 크고 부등호가 큰 것보다 크고 또는 작은 것보다 어떻게 된다고? 작게 된다고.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게 되고 0보다 작게 되면 중간에 끼인 형태가 돼서 그림을 그리면 1에서 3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된다? 0보다 작고 0보다는 크고 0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2보다는 작지. 그럼 중간에 끼인 형태가 뭐야? 이거만 되지. 그래서 답이 뭐야? 1에서부터 a가 3까지. 정답 5번이 정답이네.